오늘은 라이프 플러스 5주차 메시지입니다. 감상에서 한 걸음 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오늘 전도하라고 하는 설교도 오늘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제 주일 강단을 통해서 왜 전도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도자가 받는 복이 뭔지 우리 이런 거 나눴잖아요. 벌써 4번을 나눴는데 이제 오늘은 전도에 대한 메시지로는 마지막인데 이 모든 것의 엔진이 되는 가장 본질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실제 있었던 이야기를 두 가지의 사례를 이야기할 텐데요. 이 사례들에서 있는 것과 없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첫 번째 사례는 1964년 3월 13일 뉴욕에서 일어났던 사건인데요. 먼저 영상으로 잠깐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살인사건을 주목하시죠. 사건이 일어난 곳은 뉴욕의 한 아파트 앞. 1964년 3월 13일 제노비스라는 28살 여성이 귀가 중 아파트 앞에서 교현에게 칼로 찔립니다. 비명소리가 나자 아파트 창문에 불이 켜지고 사람들은 범행 장면을 내려다봅니다. 그런데 잠시 후 조용히 창문이 닫히고 불이 꺼집니다.
It was a shameful thing because later on her parents moved into the same building, but they weren't there at that time, thank God, because to me, the people who did that were just, I don't even want to say what I thought of them at the time. I was just so angry.
사건이 일어나는 동안 아무도 신고를 하지 않았고 도망쳤던 범인은 다시 나타나 제노비스의 숨이 끊길 때까지 범행을 저지릅니다. 당시 살인 현장을 목격한 사람은 모두 38명. 다음 날 사건이 보도되자 사람들은 충격에 휩싸이고 38명의 명단을 공개하라며 분노합니다. 38명의 목격자들, 그들은 왜 단 한 명도 신고조차 하지 않았을까요? 당시 한 심리학자가 이 기이한 사건을 파헤칩니다.
And they would say such things as, well, you're a social psychologist. Can you explain to me about this Kitty Genovese case? Why is it that all of those people sat there, watched, and didn't do anything?
연구 결과 사건을 목격한 사람이 많으면 책임감이 분산돼 결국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다는 놀라운 결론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방관자 효과죠.
네. 아마 이 실제 사건에 대한 이야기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방관자 효과를 설명할 때 단골로 나오는 이 키티 제노비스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노비스 신드롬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1964년 3월 14일 새벽 3시 30분경에 이 사건이 벌어졌는데, 저 화면의 오른쪽에 있는 모즐리라는 범인이 이런 말을 남깁니다. 분명히 불이 켜진 집들이 꽤 있었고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았는데 시간이 지나서 불이 다 꺼지길래 다시 와서 범행을 계속 저질렀다. 그런 이 사건에 있었던 것은 뭘까요? 이 38명의 목격자들에게 있었던 것은 뭘까요? 불행하게도 감상만 있었습니다. 감상. 범행 현장을 보기만 했어요. 안타까워하면서 보기만 했습니다. 감상했어요. 그런데 감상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지는 못했죠. 이번에는 제가 경험한 소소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추석 명절에 저는 이제 울산에 있었기 때문에 가족들과 간절곶에 갔어요. 간절곶에 갔더니 대형 카페가 새로 생겼더라고요. 카페 이름이 모토매니아예요. 물론 이제 일반인도 갈 수 있지만 오토바이를 진심으로 타는 사람들이 이제 바이크족이라 그러죠. 이 바이크족들이 거기서 뭐 커피도 마시고 그리고 뭐 밥도 먹고 뭐 쉬고 그런 카페인 것 같더라고요. 보여주시면 네, 저렇게 생긴 카페인데 이 바이크족들이 카페 앞에 오토바이를 주차해 놓고 이제 밥을 먹거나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에요. 심지어 헬멧을 드라이하는 기계도 있어요. 그 헬멧 스타일러. 그래서 헬멧을 놓고 이제 뽀송뽀송하게 이제 드라이를 하는 거죠. 굉장히 신기하던데 오토바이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가보실만 합니다. 근데 오토바이 관심이 없으시면 굳이 가실 필요는 없어요. 커피가 맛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좀 비싼데 커피는 맛이 없더라고요. 가실 필요는 없는데 저도 추석 명절에 다른 카페를 가려다가 자리가 없어서 이제 갔거든요. 아무튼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바다를 이제 볼 수 있는 자리에 이제 앉았는데 그 앞에 이제 멋있는 오토바이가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인이가 가서 막 만져요, 그 오토바이를. 얘가 이제 타는 거에 관심이 많거든요. 저와 아내는 이제 막 못 만지게 하고 그러다가 이제 그 오토바이 주인이 이제 쉬다가 출발하려고 오토바이로 오시면서 아이한테, 우리 아인이한테 만져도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기왕 이제 대화의 물꼬가 트였으니까 물어봤어요. 아저씨라고 부르면 기분이 나쁘실 것 같아서 사장님, 저 오토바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왜냐면 그때 막 아인이가 오토바이를 만지고 있었거든요. 그 사장님이 아무렇지 않게 아, 1억이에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른 아이니를 <laughs> 왜냐면 이거 1억 이제 물어줘야 되면 저 파산합니다. 그래서 이제 얼른 아이니를 제가 이제 떼어냈죠. 여러분 잘 보세요. 이 1억짜리 오토바이를 타는 이분에게는 뭐가 있었을까요? 이분에게도 감상이 있었어요. 아, 오토바이 타는 모습 저 멋있다. 저 오토바이 되게 멋있다. 감상했을 거라고요. 그런데 감상으로만 그치지 않았죠. 뭐 한 가지를 더 했어요. 오늘 우리가 나눌 그 주제는 바로 그 감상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는 그 무엇입니다. 오늘 본문인 로마서 9장은 신약 성경 전체에서 가장 충격적인 분위기 반전이 일어나는 곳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 감상에서 끝나지 않고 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 바로 앞장인 로마서 8장이 어떻게 끝나냐면 기독교 신앙의 약간 에베레스트, 그 기쁨과 환희의 절정으로 끝나죠. 제가 로마서 8장 35절에서 39절 말씀을 좀 간추려 왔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그리고 너무나 의지하는 말씀이죠. 이 위대한 구원의 확신, 이 벅찬 환희의 찬송 뒤에 사도 바울이 어떠한 말을 계속해서 이어가야 맞을까요? 그러므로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세상과 담대하게 맞서 싸우십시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9장 1절과 2절에서 바울은 갑자기 차가운 얼음물을 끼얹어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여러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죠? 방금까지 로마서 8장에서 그 무엇도 나를 끊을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강건하심이 나를 지켜주신다라며 기쁨과 환희를 외쳤던 이 똑같은 사람이 갑자기 나에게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바울이 왜 이러는 걸까요? 바울이 감정의 기복이 심해서 그런 걸까요? 그렇지 않고요. 이 로마서 8장에서의 구원의 환희가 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것이라면 이 로마서 9장에서의 그치지 않는 고통은 그 사랑 밖에 있는 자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울이 깨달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서 8장의 환희와 9장의 고통은 선택이 아니라 너무나 자연스러운 순서인 거예요. 8장의 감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8장의 감격을 누리지 못하는 형제들을 볼 때 9장에서 안타까워 죽겠는 거예요. 고통스러워 죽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순서는 필연적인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로 너무 좋은 것을 경험했어요. 그런데 이 경험은 이 공간 안에서 경험할 수 있어요. 나는 지금 이 공간 안에서 너무나 황홀한 경험을 하고 있어요. 근데 나와 친한 어떤 사람이, 심지어 내 가족이, 내 부모가, 내 자녀가, 내 남편과 내 아내가 이 공간 밖에서 서 있는 거예요. 나는 이 공간 안에서 너무나 기쁘게 있는데 공간 밖에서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을 볼 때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습니까? 내가 너무 좋은 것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는 또 다른 사람들을 볼 때 이중, 이 양가 감정이 드는 거죠. 그러므로 만약 우리에게 로마서 8장의 기쁨만 있고 로마서 9장의 고통이 없다면 어쩌면 우리의 신앙은 그냥 내 구원, 내가 받을 복, 내 경건만 챙기기 급급한 신앙, 지독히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그 고통이 너무나 심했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9장 1절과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내가 지금 진짜 참된 말을 하고 있어. 나 지금 거짓말하는 게 아니야. 내가 성령 안에서 증언하는데 나 지금 너무 괴로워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헬라어 단어를 보면 그 진심의 강도가 느껴지는데요. 이 큰 근심에서 근심은 헬라어로 리페라는 단어예요. 이거는 그냥 슬픈 정도가 아니라 영혼을 짓누르는 비통함이라는 뜻이에요. 내 영혼을 막 짓누르는 거예요. 이 그치지 않는 고통에서 이 고통은 오디네라는 단어인데 단순히 그냥 마음이 아픈 정도가 아니라 몸이 찢기는 듯한 고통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내가 내 영혼을 짓누르는 비통함과 내 몸이 찢기는 듯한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왜? 왜 대체 그 고통이 있느냐? 3절 앞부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그들이 나는 여기서 지금 너무 행복한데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어서 나는 지금 너무나 기쁘고 환희와 감격에 차 있는데 나와 친한 그 사람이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지 않는 것 때문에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아직 구원받지 못한 나의 형제들, 친척들 때문에 영혼의 비통함과 육체의 고통이 실제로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이제 감상이죠. 감상. 복음 밖에 있는 나의 형제들을 보니까, 나의 친척들을 보니까 마음이 막 찢어질 듯이 아픈 거예요. 몸이 바스러질 듯이 아픈 거예요. 감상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슬픈 영화를 보면 동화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주인공이 울면 같이 울고 주인공이 슬퍼하면 같이 슬퍼하고 감정이입이 되니까 그 영화 감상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감상에 멈춰 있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3절 뒷부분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져도 된다라는 말은 내가 지옥 가도 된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 동족, 내 가족, 내 친척이 구원받을 수만 있다면 내가 지옥에 떨어지는 대가라도 치르겠다 라는 뜻입니다. 바울에게는 감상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감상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고 있죠. 감상과 더불어 여러분 뭐가 있었습니까? 감당이 있었어요. 저들을 구원할 수만 있다면 내가 지옥에 가는 것까지 감당하겠다는 거예요. 감상과 더불어 감당이 있었습니다. 구약에서 모세가 비슷한 말을 했죠. 시내산에 올라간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출애굽기 32장 31절 32절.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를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하나님의 명령으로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죽임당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때 모세가 31절에 뭐라 그래요? 슬펐대요. 감상하고 있어요. 그 상황을. 그 비극적인 상황을 지금 보고 있다고요. 그러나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 이 백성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 안 해주실 거면 제 이름도 생명책에서 지워주십시오. 이게 진짜 이름을 지워달라는 게 아니잖아요. 이들을 구원해달라는 거잖아요. 내 이름이 지워질지언정 이들을 구원해 주십시오. 감당하고 있죠. 제노비스 사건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이 38명의 방관자에게는 감상이 있었습니다. 보고 있었어요. 범행 현장을. 그런데 감당이 없었어요. 전화 한 통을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 나와 상관없는 일이니까. 내가 당하고 있지 않으니까. 간절하지 않은 거죠. 1억짜리 오토바이를 산 그 사장님, 감상했겠죠? 근데 감상만 하지 않았습니다. 내 돈 1억을 감당해서 오토바이를 산 거예요. 왜 오토바이에 1억을 썼을까요? 우리는 사실 그게 잘 이해되지 않지만 이 멋진 오토바이를 타고 싶다는 간절함이 그 안에 있었겠죠. 여러분, 간절하지 않으면 1억을 어떻게 쓰겠습니까? 간절하면요, 감상에서 멈출 수 없어요. 감당까지 가는 것입니다. 요즘 이제 대학 입시 시즌이잖아요. 지금 우리 교회도 수험생들이 5명이 있는데 이 수험생과 수험생의 부모님들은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예전에는요, 여러분이 더 잘 아시잖아요. 그 수능 시험이 치르는 날, 이제는 이제 이런 것도 안 해요. 근데 예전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수능 시험을 보는 학교에 이런 풍경이 있었잖아요. 보여주시면.
기억나시죠? 아마 여러분도 해보셨을걸요? 그죠? 뭐 하는 거예요? 학교 정문에 엿 붙이고 있어요. 왜요? 딱 붙으라고. 근데 이거 붙인다고 딱 붙습니까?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죠? 간절하니까. 부모로서 간절하니까. 요즘은 이제 이 정도로 간절하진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거 안 하겠지만, 여러분 시험 당일에 머리 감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왜 안 되냐면 머리를 감으면 그동안 공부했던 것들이 다 빠져나간대요. 샴푸와 함께. 그래서 안 감는다는 거예요. 미역국 먹으면? 우린 돼요. 우린 되는데 안 된다 그러잖아요. 왜요? 미끄러질까 봐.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말도 안 되는 게 왜 존재하겠어요? 간절해서. 간절하니까. 간절하면요 감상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아, 그런 게 있대. 그러지 않아요. 진짜 머리 안 감아요. 진짜 미역국 안 먹는다고요. 한 교회에 이런 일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저도 이야기로 들었습니다. 한 교회가 담임 목사님을 청빙해서 설교를 듣는데 목사님 서자마자 이런 설교를 했답니다. 여러분 회개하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그 설교를 듣고 담임 목사를 쫓아냈대요. <laughs> 그 다른 목사님 부임했겠죠? 근데 부임해서 첫 설교를 하는데 이 목사님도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대로 가면 지옥 갑니다. 근데 놀랍게도 성도들이 이 두 번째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차이가 뭐였을까요? 성도들이 그러더래요. 첫 번째 목사님은 우리가 지옥 간다고 말할 때 어딘지 모르게 기뻐하는 것 같더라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목사님은 그 말이 진짜 자기의 마음을 찢어놓는 것처럼 피토하는 심정으로 설교하더라는 거예요. 무슨 차이예요? 첫 번째 목사님은 성도들이 지옥 가는 거를 감상하고만 있는 거예요. 그냥 좋은 얘기 해주고 간절함이 없어요. 그래 너희 그렇게 하다가 지옥 가는데 그래 지옥 가봐라 뭐 이런 거예요. 두 번째 목사님 그게 아닌 거죠. 성도님들 그렇게 살다가 진짜 지옥 갑니다. 큰일 납니다. 돌아오십시오. 저와 함께 가시죠. 간절한 마음으로 감당하겠다는 투로 설교를 하니까 거기에 이제 은혜를 받는 거죠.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질문은 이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영혼에 대한 간절함이 있습니까? 나에게 간절함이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죠? 간단해요. 감당하고 있는지 감당 안 하고 있는지를 보면 돼요. 감당하고 있으면 간절함이 있는 거예요. 내 친구가 나랑 같이 천국 가고 싶어하는 그 간절함이 있는가? 38명의 방관자처럼 내 부모와 내 자녀가, 내 남편과 아내가, 내 형제와 자매가 도둑의 길로 가고 있는데 혹시 우리가 감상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절실하지 않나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다면 제가 지금부터 제시하는 이 말씀에 간절함이 생길 것이라고 믿습니다. 에스겔 33장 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무슨 내용인지 아시겠죠? 파수꾼이 있었어요. 파수꾼은 뭐 하는 사람이냐? 적군이 몰려오면 아군에게 적이 쳐들어옵니다라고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파수꾼이 나팔을 불어서 경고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 혼자 도망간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느냐? 파수꾼의 죄를 내가 묻겠다. 내 부모와 내 자녀가, 내 남편과 내 아내가, 내 형제와 자매가, 친구들과 직장 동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목자의 길을 알리지 않는 죄가 있다는 거예요. 감상으로만 점철된 나의 침묵이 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리면 괜찮대요. 하나님 하신 말씀이에요. 알렸으면 그 사람이 혹시 알렸는데도 그 칼에 죽으면 그거는 그 사람의 죄 때문에 죽는 거라는 거예요. 나에게는 잘못이 없대요. 아무런 책임도 없대요. 그런데 알리지 않아서 그 사람이 죽으면 그 책임을 알리지 않는 너에게도 내가 책임을 묻겠다. 하나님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이 깨달아지셔서 저와 여러분이 아직 구원받지 못한 영혼에 대한 간절함이 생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상에 멈춰있지 마세요. 아, 참 안타깝다. 아, 저 어떡하나. 감당하셔야 됩니다. 감당하라고 초청장도 드리는 거예요. 감당하라고 영화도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2001년에 스티브 윈이라는 수집가가 있었는데요. 피카소의 꿈이라는 그림을 5천만 달러, 5천만 달러 도무지 이게 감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에 쳐봤어요. 730억이래요. 피카소의 꿈이라는 그림을 730억에 샀대요. 보여주시면 이 그림인데, 이 그림을 보면서 나도 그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뭐 제가 그리면 730억이 아니겠죠. <laughs> 피카소의 꿈이라는 그림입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스티브 윈이라는 사람이 실수로 팔꿈치로 그림을 이렇게 쳐가지고 캔버스가 찢어진 거예요. 730억짜리가. <laughs> 굉장히 아까워하시네요. <laughs> 이 그림을 어떻게 할까요? 찢었으니까 이제 갖다 버릴까요? 쓰레기통에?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스티브 윈이 최고의 복원가를 섭외를 해가지고 불렀대요. 정확하게 얼마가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그림을 복원하느라고 엄청난 비용과 시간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화제가 돼서 결국 이 피카소의 꿈이라는 작품이 나중에 산 가격보다 4배가 넘게 팔렸답니다. 그러니까 730억이니까 한 2천 얼마입니까? 2,900억 팔렸다는 거예요. 그림의 가치가 있으니까요, 온전한 모습에 간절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원 비용 기꺼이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습니다. 근데 복음 밖에 있는 영혼들이 어느 순간 그 형상이 찢어졌어요. 그 찢어진 형상을 다시 복원하려면 우리가 그 복원 비용과 시간을 감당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한 영혼이 귀하기 때문이죠. 솔직히 우리가 한 영혼보다 귀하게 여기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뭐에 간절하세요? 남성들은 뭐 차에 간절하고, 우리 여성들은 백에 간절하고, 기꺼이 그냥 뭐 감당하잖아요, 비용과 시간을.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지만 이 찢어져 있는 한 영혼을 향해서는 우리가 정말로 시간과 비용과 우리의 재정을 들여서 감당하고 있는가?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가 성도인데 뭐가 좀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 감상이 아니라 나의 감당으로 한 영혼이라도 다음 주에 이 자리에 온다면, 여러분 다음 주에 이 자리에 진짜 한 명만 와도 괜찮아요. 정말이에요. 우리가 그 한 영혼을 위해서 천국 잔치를 여기에서 벌여준다면 하나님께서 그 잔치를 흐뭇하게 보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한 주 남았습니다. 지금까지도 감상만 하고 감당하지 못하셨다면 이번 한 주간만이라도 다 들고 가십시오. 손톱깎이도 들고 가시고 초청장도 들고 가시고 들고 가셔서 새 생명에게 다가가셔서 파수꾼의 역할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